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내 sister. 일로 한번 안아보자. 어? 야, 표정이 왜 그래? 이거 오늘같이 좋은 날에. 어? 야, 지금 사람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준비하고 나와. 어? 아니 지금 뭐해? 지금 네 남편 되시는 분 기분 나쁘게 하지 말고 빨리 나와.
남편 되시는 분. 오빠는 그저 돈밖에 모르지.
돈밖에 모른다니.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야, 그리고 네, 아, 네 남편 되시는 분께서 우리에게 해준 영광을 생각해봐. 네 매일 그 기도드리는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보다 더 많은 거 우리한테 줬, 줬잖아. 그분이 나한테 하나님이지. 안 그래? 빨리. 뭐야?
혹시 이게 미쳤나, 씨.
<laughs> 맞네, 영광. 알코올 중독에 도박빚에 내일 모레면 팔이라도 하나 잘렸을 텐데 오빠한테는 영광 맞겠다.
야,
난 오빠가 그렇게 되길 바랬는데 좀 아쉬워.
아, 잔말 말고 빨리 준비해.
그 저주받은 팔이라도 사라져야 도박을 끊을 텐데 말이야.
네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왜? 예전처럼 또 한 대 쳐보시지 그래? 아, 내 얼굴에 상처가 나면 안 되지. 오빠의 그분께서 화내시겠다. 그래도 아직 자존심은 남아있나 보네.
아,
하긴 우리 집안이 자존심 빼면 시체지. 집안이 아무리 망해도 엄마의 품위 유지는 멈출 수가 없잖아. 목에 건 목걸이, 반지, 비싼 옷들, 여전히 그 모든 것들에 미쳐 계시잖아. 서로 미친 듯이 자랑을 해야 품위가 유지된다고 생각하는 분이시잖아. 아빤 또 어떻고? 그리고 오빤 맨날 술에 쩔어서 도박 때문에 쫓기는 신세가 됐어. 더 이상 우리한테 무슨 영광이 남아있다는 거야? 동생 팔아서 과거의 영광을 재현해보겠다. 도대체 오빠한테 가족은 뭐야?
가족? 가족? 이 가족은 말이지, 서로 아껴주고 도와주고 보듬어주는 그런 울타리 같은 존재. 다시 한번 얘기해줄까? 서로 아껴주고 보듬어주고 서로 보호해주는 울타리 같은 존재.
오빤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아이씨, 너 씨 그 거렁뱅이 새끼 때문에 지금 이 결혼식 망치려고 그러는 거야? 어? 아직도 그 거렁뱅이 새끼 못 잊었어?
어떻게 잊어?
야, 넌 정...
오빠 같으면 잊을 수 있겠어?
아,
나 좀 차라리 죽여주라. 이렇게 팔려가느니 죽는 게 낫겠어.
아이, 씨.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죽어? 앉아봐. 동생. 아이 좋은 날에 왜 그래? 머리 참 씨. 머리. 야, 하, 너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는가 본데. 저기 봐봐.
저 앞에 땅 보여? 네 남편 되실 분이 갖고 있는 땅이야. 저 땅에서 우리한테 조금만 떼어주면 우리 평생 행복하게 먹고 살잖아. 그게 행복이잖아. 너도 평생 돈 걱정 안 하고 살아도 되잖아. 이게 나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니야. 다 너를 위해서 그런 거고, 돈이 있어 행복하고 뭐 아무튼 돈이 있어 뭘, 뭘 하든지 할 거 아니야. 우리 그러지 말고 빨리 결혼 준비하고 결혼식장 가자.
결국 나는 팔려가는 거네.
아니 그게 아니라고 내가 지금 얘기를 하잖아. 너 왜 자꾸. 아 빨리 준비하고 와. 아이 뭐해, 빨리 좀 나가자. 씨.
알았으니까 나가줘.
야, 나 나가서 딱 오 분 기다릴 거야.
알았으니까 나가달라고.
부케 들고 나와. 아이씨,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어? 너 딴 생각하지 마라.
왜? 내가 사라지기라도 할까 봐?
아니 이게 진짜 씨. 사라져 볼까? 응? 어, 사라져 볼래? 너 죽고 나 죽고 보자. 먼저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그냥. 아니 도대체 나한테 뭘 원하는 거야? 어? 나도 지금 도박 끊고 새 사람 되겠다고 얘기하잖아. 술 끊을게! 나 좀 살려줘. 나 당장 내일이면 끌려간다고 지금. 그 결혼하는 게 힘들어? 어? 아 평생 행복한다는데 왜 힘들어? 내가 무릎 꿇고 빌까? 아, 나 잘못했다 내가. 아, 나 도박 끊고 술 끊고 새 사람 될게. 아, 그냥 결혼만 해주면 되잖아. 그게 힘든 거야? 어? 아, 그냥 나 살고 너 살고 그냥 그게 힘든 거냐고. 그냥 한 번만 결혼식장에 들어가라. 어? 야, 내가 내가 아, 내가 무릎 꿇고 빌게. 와, 동생. 아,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야, 나 한 번만 살려줘라 진짜. 결혼만 하면 돼. 그 사람 그냥 그게 사랑이잖아. 어?
알았으니까 일어나.
그, 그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이, 이거 결혼하는 거지.
어,
아, 아니 진작에 그래. <laughs> 아니 진작에 이렇게 했었어야지. 나도 안 힘들고 너도 안 힘들지. 야, 방금 그 오빠 진심 아니었어. 어? 그러니까 그 뭐야, 어, 야, 야, 씨, 이, 오케이. 아, 사랑한다. 아, 진짜 사랑한다 내 동생. 동생, 이거 오 분만 있다 나와. 나 바깥에서 기다릴게. 아이씨, 이, 이, 알지? 예. 아, 사랑한다. 사랑해. 어.
하나님, 제가 보이십니까? 이렇게 갈기갈기 찢겨진 제가 보이십니까?
Il dolce suono mi colpì di sua voce. Ah, quella voce me qui nel core discesa. Edgardo, io ti son resa. Edgardo, Edgardo mio, sì, ti son resa, fuggita io son da tuoi nemici, da tuoi nemici. Un gelo mi serpeggia nei sen.
Trema ogni fibra, vacilla i piedi presso la fonte me cotta sedi alquanto, sì presso la fonte me cotta sedi. Oimè, sorge il tremendo fantasma e ne separa, oimè, oimè, Edgardo, Edgardo, ah! Il fantasma, il fantasma ne separa. Qui ricovriamo Edgardo a pie della sparsa di rose, un'armonia celeste di non ascolti. Oh, l'inno suona di nozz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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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no di nozze. Il rito per noi s'appresta, oh, me felice.
Edgardo, Edgardo, ah, a me felice, oh gioia che si sente, ah, si sente, e non si dice, e non si dice. Ardo l'incensi, splendon le sacre facci, splendon intorno, ecco il ministro. Porgimi la destra, o lieto giorno, o lieto al fin son tua, al fin sei mio. A me te dona, a me te dona un Dio. Onde piacer più grato, se onde piacere mi fia con te diviso, con te, con te. Del ciel Clemente, del ciel clemente un riso, la vita a noi sarà, la vita a noi, a noi sarà. Clemente, clemente un riso, la vita a noi, a noi sarà. La vita a noi sarà, noi.